안녕하세요, 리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짠, 아는 동생과 제가 교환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교환하는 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액괴 영상이 아니니 조금 실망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. 그럼 바로 가볼까요? 고싱! 안에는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왜 종이로 돼 있지? 아무튼 종이. 자, 슬라임. 슬라임이 있네? 그리고 어이구, 카메라. 이것도 슬라임인가봐요. 오, 안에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. 그리고 사탕도 있어요, 사탕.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 자, 일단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왜 들어있는지, 아니, 슬라임 통인가? 아무튼 이 편지는 일단 마지막에 보기라고 돼 있으니까 마지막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토끼는 제 건데 그냥 이 토끼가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서 그래서 그냥 토끼는 옆에다 두고 있습니다. 너 구경해. 알았지? 미안해. 자, 그러면은 제가 제일 기대하는 것부터 먼저 소개할게요. 그러면 저는 먼저 이 스티커 인스부터 계속 꺼내볼게요. 고고! 자, 스티커. 맞다. 커터칼 안 들고 왔. 토끼. 커터칼 좀 들고 올게요. 자, 커터칼을 들고 왔습니다. 오, 미안해. 오, 너무 잔인했죠. 죄송합니다. 자, 얘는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걸로. 이게 포장지가 없나봐요. 뭐 괜찮겠죠. 아따가. 응? 분명히 스티커 인스라고 했는데 이 쓰레기는 왜 있지? 아무튼 그냥 휴지를 넣어줬겠죠? 자, 그럼 이거 쓸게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스키시랑 볼펜. 근데 볼펜이 이렇게 작을 수가 있... 어쨌든. 오, 너무 길게. 어쨌든 그냥 뜯어볼게요. 저거는 그냥 잘못 넣었었나봐요. 아, 맞다. 체크리스트 있었어요. 체크리스트는 자, 여기다가 일단 스티커 인스는 안 왔으니까 X. 일단 안 왔어요. 자, 그리고 아까 마저 뜯었던 이 스퀴시.
좀 말랑말랑하다. 스퀴시는 있나 보네. 근데 볼펜은 없는 것 같은데. 있겠죠? 아, 그 피자 스피너 같은 볼펜 있었지? 그건가 보다요. 잠깐만요. 볼펜은 안 왔어요. 이거 뭐지? 좀 모르겠어요. 이건 다 스퀴시긴 하는데 다 찢어졌어요. 일단은 뭐 그냥 쓸만하겠죠? 자, 일단 이게 뭐야? 그리고 물풀, 이건 물풀 다 쓴 거줬네? 원래 얘가 이런 애가 아닌데 왜 이러지? 아닌데? 뭔가 잘못됐나? 일단 이 영상 끝나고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. 근데 이것도 이거 슬라임 스쿨 잘 알거든요. 이거 그거 남은 거 쓴 거예요. 일단 이거 버리겠습니다. 그리고 피규어. 이건 진짜 같다. 아, 이때 동안 다 장난이었겠죠? 근데 얘가 원래 이런 애가 아니에요. 진짜 착하고 저한테 양보도 잘하는 동생인데. 뭐야 이거? 진짜. 피규어 하나 있다. 일단 이거 잘 쓸게. 자, 일단 이거 버리고. 자, 일단 중간중간 체크리스트 확인부터 해보겠습니다. Full clear slime 하나도 안 왔고. 베이스인데? 그리고 피규어 왔고. 일단은 이거 두 개 남았어요. 중간에 아빠가 잠깐 들어오셔서. 자, 일단은 이거 두 개 안 왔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일단 이 슬라임. 이건 진짜 같은데? 아니겠죠. 진짜 아니겠지. 계속 이러면은 아니겠죠. 응? 슬라임이다. 응? 이건 진짜네. 잠깐 확인해 볼게요. 우와, 이거는 진짠가 봐요. 아, 뭐야. 응?
이건 좀 아니지. 아니, 어떻게 이게 상한 거를 줄 수가 있어? 냄새도 이상해요. 어, 꿀인내 나. 이건 좀 아닌데. 일단 이건 버리겠습니다. 붙여서 버릴게요. 아휴. 자, 이것도 분명히 썩었을 거예요. 아, 냄새도 역시나. 아, 이게 뭐야. 아니, 느낌은 막 끊기고 그러는데 만질만 해요. 근데 상했어요. 다 날짜 지난 걸 줬네. 이거 누구 보고 쓰라는 거야? 이건 바보도 안 쓰죠. 어휴, 잠시만요. 지금 이거 보이세요? 이 쓰레기를 다 쓰레기인데? 아니, 이거랑 이거 빼고는 다 쓰레기예요. 이 슬라임도 다 썩었고 이게 뭐야? 자, 일단 맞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에 한번 보려고 했어요. 뭐야 이거? 밑에 다 녹았는데? 그리고 위에는 다 굳었어요. 이거. 이거 다 녹았다. 누구야? 얘가 왜 이러지 이거? 몰칸가? 아, 일단 다 치우고 올게요. 지금 제대로 온 게 이거랑 이 사탕이랑 이거는 찢어졌는데 뭐 쓸만은 해요. 근데 뭐 묻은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거밖에 없어요. 나머지 다 쓰레기고 슬라임도 다 굳은 거고 이거 누구 보고 쓰라는 거지? 아, 일단 체크리스트 안 왔고 안 왔고 다 안 왔어요. 자, 그리고 편지.
뭐야? 언니, 언니를 위해 준비했어. 는 개뿔. 그리고 언니 유튜브 구독자 왜 이리 작아? 크크크 유튜브 접어. 니나 접어. 일단 와, 근데 제가 편지 받은 것 중에 이게 제 정성이 없는 것 같은데? 여러분들이 봐도 이거 좀 쓰레기 같지 않아요? 다 찢어버. 에휴, 그냥 찍기는 뭐 그렇고 그냥 아버지. 에휴, 그렇다고 제가 제 동생이, 이 동생이 친해가지고 또 뭐라 할 수도 없고. 일단 그럼 사기교환으로 쳐야 되겠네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누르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. 아, 여러분 제가 안녕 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사실 이거 다 제가 다 주작한 거예요. 이거 제가 편지도 제가 쓰고 다 물건도 제가 나온 겁니다. 몰카 성공! 그럼 빠빠이.